탱글탱글 무풍승지 마을은 지금 매실이 한창인데요. 산골 마을에서 느끼는 수확의 기쁨, 입과 몸이 즐거워지는 발효 먹거리 체험까지 농산촌 체험마을의 다양한 프로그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와, 사방이다. 장독이네. 아, <laughs> 매실 달려있다. 오, 따고 계시나 보네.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와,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 매실 수확하고 있습니다.
매실을 이제서 딴다고요?
아, 네, 여기는 고냉지라서요. 늦게 따요. 어.
우리 동네는 매실이 지금 하나도 없던데?
아, 네, 여기는 기온차가 심해서 여기는 늦게 늦게 따야 맛나요.
아, 그래야 맛이 나는구나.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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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이렇게 작거든요? 이렇게 매실도?
네, <laughs>
더군다나 늦게 따고 기온차가 심해서 그런 거잖아요.
네, 네, 그러죠.
기온차가 심하면 이 매실이 맛이 있을까요? 자라는 것도 이렇게 좀 작아 보이는데.
네, 여기는 기온차가 있으면 맛이 더 있어요.
아, 물고기처럼 온도차가 있으면 더 찰지구나, 이게.
<laughs> 네, 그럼요. 네, 그리고 향이 더 강해져요. 향이. 네, 향이 더 많이 나니까, 담그면은 맛도 더 있겠죠. <laughs>
아, 아니, 지금 이 계절인데도 이게 아직 색깔이 이래요. 그럼 굉장히 한 달 이상 더 늦...
네, 그 남쪽에 하고 여기는 한 달, 간격이 한 달 정도 차이가 나요.
와, 그렇군요.
예, 예, 그 정도로 차이가 많이 나요.
그러면 그 온도 차이가 좀 이렇게 격차가 크니까 얘들도 찰지지만 대신 막 이렇게 클 것 같진 않은데.
네. 네, 뭐 큰 것도 있고 또 작은 것도 있고 그래요.
그렇구나.
<laughs> 네.
이 얘로 뭐를 만들까요? 저는 그냥 매실청 정도? 아니면 뭐,
아, 장아찌도 만들고, 네, 매실 발효액도 만들고, 뭐 다양한, 이렇게 또 잼도 만들고, 네, 다양하게 만들어요.
아, 그렇구나.
예, 예.
일단 따는 거 몇 개 좀 도와드리고 저도 좀 어떤 걸 따야 될까요?
아, 네네네. 한번 따보셔요. 그래서 조금 좀 굵은 걸 따야 되겠 것 같은데, 이렇게 좀, 네네, 좀 굵은 거, 예, 예, 예.
네. 아, 지금 이렇게 좀 굵은 거, 큰 거.
예.
오, 이야.
산골이다 보니 일교차가 심하고 평균 기온이 낮아서 이곳 매실 수확은 다른 지역보다 한 달 정도 늦다고 합니다. 오래 기다린 만큼 맛도 있는 법. 단단하고 향이 좋다고 하는데요. 한 알 한 알 농부의 노력이 열매를 맺었습니다. 매실 농사에서 끝나지 않고 매실액이나 매실청 등 발효 음식까지 만들고 있다는데요.
아이고, 이 많은 장독만 봐도 마음이 그냥 절로 배부른데요?
네, <laughs> 뿌듯해요.
<laughs> 지금 이 장독에는 뭐가 들어있는 거죠?
아, 이건 매실 발효액. 네.
아, 아까 딴 그런 매실들을 여기다가, 그럼 여기서 계속 숙성될 때까지 있는 건가요?
아, 네네. 아니요. 여기는 발효시키고 저 항토 숙성실에는 거기는 숙성을 시키고.
아, 그러면 이걸 얼마나 여기에 놔둬요?
네.
이렇게 자연 공기 좋은 곳에.
아, 여기는 1년을 둬요.
아, 그러면 이 안에 지금 매실들이 안에서 1년간 얘네들이 있겠네요.
네. 네. 네, 발효시키죠.
아, 그러면 이 항아리에서 비, 바람, 구름, 새소리, 풀벌레 소리.
네, 네. 공기. 네.
아, 1년 동안 얘네들이 온전히 꼭 담고 있다가, 그럼 이걸 저쪽으로 옮길 때 어떻게 옮길까요?
<laughs> 네, 네. 네.
드나요? 이거 무거울 텐데.
아니죠. 이거를 무거운데.
<laughs> 그러니까요.
아, 호스로, 기계로 해서 호스로 올리면 돼요.
아, 그래 놓고 얘들 관리는 또 따로 어떻게 잘 하나요?
네. 네, 또 씻고, 뭐 또 깨끗하게 해야 되겠죠.
그래 놓고 또 다시, 아, 1년 농사를 또 여기에.
<laughs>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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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렇군요.
네.
이 얘네들이 그냥 매실이 하루아침에 뚝딱 나오는 게 아니네요. 그 발효액이.
아니죠. 그럼요.
새소리, 바람소리, 깊은 산골의 자연이 항아리 안에 담깁니다. 맑은 날, 흐린 날, 비 오는 날, 날씨의 변화를 견뎌냅니다. 비온 뒤 더욱 맑아진 산속 맑은 기운이 항아리에 숨을 불어넣습니다. 싱그러운 여름의 공기, 차가운 겨울바람. 산골 마을의 일년이 고스란히 담깁니다.
지금 이 단지에 숙성된 매실액이 있는 거죠?
네. 네, 있어요.
지금 코끝으로는 알겠어요. 향이 너무 진동을 해서.
아, 네. <laughs>
<laughs> 궁금한데 한번 열어볼 수 있을까요?
아, 그럼요.
제가 무거운 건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으쌰. 오, 이렇게 한지로 또 포장을 했네요.
네.
여기 뭐 연도 이거 88년인가요?
아, 요거는 안, 88kg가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네.
깜짝 놀랐습니다.
네.
그렇게까지 오래된 게 있나 해서 좀 한번 열어서 저 좀 보여주시지요.
아, 네. 아, 네. 열겠습니다.
네. 이렇게. 어이구야. 향이 이게 엄청 진하네요.
네. <laughs>
빛깔도 지금, 네. 아, 곱다.
네. 네.
한번 좀 떠서 보여주시죠.
아, 네네. 음.
아이고야, 진하다.
음.
와, 지금 보면 어쩜 이렇게 맑죠?
네.
이렇게?
네. 맑죠?
오, 이야.
숙성된 매실이라서.
향도 그렇지만 지금 요거 보일라는가 잘 모르겠는데요.
네.
굉장히 맑으면서 투명해요. 와, 이렇게 그냥, 아유, 아유, 순간 잠깐 입으로 갈 뻔했네.
아, <laughs> 아, 네.
<laughs> 굉장히 좋은데요?
<laughs> 좋죠.
네. 이게 지금 얼마나 됐을까요? 여기 들어온 지?
아, 여기 들어온 지는 요게 2년 됐어요.
와, 밖에서 1년, 여기서 2년.
네. 네. 네.
그럼 3년이나 얘네들이, 와, 사람에게 이렇게 온전한 향과 맛으로 다가가는데 3년이나 걸리는군요.
네. 네. 3년이 돼야 깊은 맛이 나요.
아, 그렇군요.
네.
저는 그냥 소주에다 매실 몇 개 넣고 우러나기를 기다렸다 통 마시는 게 그런 거네요.
아, 그러셨어요?
네, 완전 다르네요.
<laughs> 아.
잘 숙성된 매실액은 이렇게 맑고 투명한데요. 농부의 손길, 맑은 햇살, 고랭지의 일교차, 선선한 바람, 그리고 3년의 시간. 이 모든 것이 함께 빚어낸 작품입니다.